할 말이 뭐예요? 뭐냐니까요.
나 네가 상처받는 거 싫어. 네가 더 이상 구차해지는 거 싫다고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너 회사에서 힘든 거 알아. 더 이상 네가 다치는 거 보기 싫으니까.
회사 그만두라고요? 또 그 소리예요? 차 세워요. 내려줘.
알았어. 아무 말 안 할게. 그냥 조용히 가.
들어갈게요.
요즘 너 보면 어떤 줄 알아? 꼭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인 같아. 이렇게 죽기 살기로 하는 이유가 뭐야?
살아야 하니까. 지금은 일이 날 살게 하는 힘이니까. 날 지탱해주는 끈이니까.
그래봤자 너 삼 개월 인턴이야.
삼 개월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진 두고 봐야 알겠죠.
몸 아껴가면서 일하란 얘기야.
그런 걱정해줄 필요 없어요. 우리 그런 걱정해줄 사이는 아니지 않나요? 당신 회사에선 내 직장 상사고 사적으로는 은성이 아빠일 뿐이에요. 그러니까 과한 친절은 베풀지 마요. 불편하니까. 그만 가요.